안녕하세요. 친정엄마 홍여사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엄마들이 반찬 걱정하시잖아요. 오늘은 뭐 해 먹을까? 아, 오늘은 시장에 가서 뭘 사지 늘 걱정하시는데 한 끼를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뭔가 아시죠? 톳. 그리고 이거는요, 홍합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이거는 이 인분 쌀 불렸고요. 자, 그러면 이게 톳 홍합밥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요즘 별미로 이거 드시면 맛있습니다. 제철에 나는 게 뭐든지 맛있는데 우리가 톳나물을 늘 해먹는 것도 있지만은 톳이 건강에 엄청 좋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이 톳이 이거는 말린 겁니다. 말린 건데 센 거로 하셔도 되고 말린 거 하셔도 돼요. 말린 것도 이것도 불리면은 얘나 센 것처럼 부피가 똑같아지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하시기 전에 이거를 먼저 양념을 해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야 이게 밥을 했을 때 풍미가 더 나거든요. 그리고 요게 홍합은 비린내 안 납니다. 이렇게 같이 요렇게 이제 요런 방식으로 하시면은요. 그러면은 이제 별미가 되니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집간장, 조선간장 있죠. 요거 한 수저. 자, 양은 참 양을 말씀 안 드렸다, 그죠? 요거 쌀은 어, 우리 보통 압력밥솥에 밥할 때 거기 있는 컵으로 이 인분. 그 요거는 삼백 그램입니다. 삼백 그램 뭐 이렇게 조금 덜 넣고 싶으면 덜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국간장 한 수저 넣고 참기름을 조금 넣을게요. 참기름 왜 넣냐면은 참기름을 넣으면은 혹시 저희들은 괜찮지만은 또 비릿한 맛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게 참기름을 넣게 되면은 그런 맛들을 딱 없애주니까 좋거든요. 그리고 이걸 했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식감도 느낄 수 있고요. 자, 요렇게 무친 다음에 옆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 인분을 미리 불렸거든요. 자, 그래서 다 넣고 물 부으시면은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보통 밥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 쌀 이 인분 하면은 보통 물 이 인분 붓죠. 근데 이게 홍합에서 물이 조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보다 물 약간 덜 부으면 되는데 약간 된밥 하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진밥, 된밥 막 있잖아요. 그죠? 그럼 저는 조금 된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압력밥솥에는 진밥, 된밥이 있더라고요. 그 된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톳을 얹을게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홍합을 여기다 얹어줍니다. 그리고는 이제 여기가 압력에 가서는 그냥 일반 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됐습니다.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자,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양념장은 여러분들 집에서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여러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 잠, 이렇게 파 있죠. 다진 거. 그리고 고추 다진 거 넣으셔도 되고 달래 넣으셔도 되고 그런 거 뭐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뭐 그냥 파만 넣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마늘을 조금 넣고요. 한 작은술. 고춧가루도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 고춧가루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안 좋아해서 반 수저만 넣고요. 그리고 간장을 만드실 때 이거 만들어가 남겨 놓으면은 이게 별로 안 좋잖아, 그죠? 그리고 이 간장이 너무 많이 넣으면 짜우니까 좀 되직하게 양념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되직하게 해도 나중에 되면은 이게 좀 묽어지거든요. 그 되직하게 양념을 하세요. 저게 밥이 한 세 사람 정도 먹을 분량이거든요. 그죠? 많이 드시면 세 분 드시고 좀 적게 드시면 한 네 분 드실 수 있습니다. 좀 잘 박을 정도로 이렇게 부으시면 됩니다. 이게 흥건하게 하지 마시고, 그죠? 그런 다음에 이제 참기름하고 깨소금하고 넣으면 됩니다. 자, 깨소금 넣고 참기름 그냥 듬뿍 한 수저 정도 넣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자, 맛있는 양념이 준비되었습니다. 좀 더 싱겁게 드시고 싶으시면은요, 물을 조금 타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양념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밥을 한번 떠볼게요. 물은 딱 적당하네요. 가져가서 파야겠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걸 어디 나가서 먹으려면 이것도 완전 별미잖아. 그지요? 어, 안 많다. 톳이 삼백 그램이었더니 안 많지요? 대답해보이소. 여보, 대답해보라고. 응? 왜 대답을 안 하는겨? 아유, 오늘은 본의 아니게 우리 집 밥상을 공개하게 생겼습니다. 여보, 이거 한번 찍어보이소. <laughs> 밥상을 본의 아니게 공개하게 생겼어. 내가 이거 버터 넣어갖고 먹는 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파래무침입니다. 이거는 콩자반. 이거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콩자반도 방금 만들었고, 시금치 나물. 이거는 저번에 강화도가 순무 사갖고 와서 순무김치 담근 거예요. 이거는 오징어 사서 오징어 젓갈 만든 거고, 이거는 우리 저번에 그게 여행 가가지고 도토리묵 가루 사갖고 와서 도토리묵 쓴 거고, 이거는 우리 김장김치. 이거는 도토리묵 양념. 자, 발라서, 이거는 아까 만들었죠. 그게 뭐고 그거. 우리 그냥 이거 톳밥 비빔물 양념. 도토리 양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도토리 양념에는 또 이게 마늘이 안 들어가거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버터를 여기다가 가운데 하나 넣을게요. 미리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버터가 따뜻하니까, 그죠? 녹을 테니까. 자, 이렇게 해서 버터를 넣고 먼저 비벼주세요. 간장 넣기 전에. 이 간장 넣어버리면 온도가 내려가니까 버터가 안 녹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버터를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 넣어야 맛있더라고.